우엉의 효능 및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에 좋은 우엉의 다양한 효능과 우엉을 활용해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식 조합에 대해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우엉은 오랜 시간 동안 한방에서 약재로 사용되어 왔을 만큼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입니다. 우엉의 효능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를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우엉의 효능. 항산화 효과. 우엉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클로로겐산과 리그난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며 각종 질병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항산화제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주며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소화 촉진 및 장 건강. 우엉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시키고 장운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식이섬유는 배변 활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특히 우엉에 함유된 프락토올리고당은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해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장 건강을 크게 개선시킵니다. 혈당 조절 및 당뇨 예방. 우엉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엉에 포함된 이눌린 성분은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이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우엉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항염 효과. 우엉의 폴리페놀 성분은 항염 작용을 하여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관절염, 피부염 등과 같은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고 만성 염증으로 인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줄여줍니다. 또한 우엉의 항염 효과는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해독 및 이뇨 작용. 우엉은 천연 이뇨제로 체내의 독소와 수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부종을 줄이고 간 건강을 개선하여 신체의 전반적인 해독 기능을 강화합니다. 특히 우엉차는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부종이 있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이. 우엉과 함께하면 좋은 음식. 우엉 생강. 생강과 우엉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 건강을 더욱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생강에는 소화를 돕는 진저롤 성분이 들어있어 우엉과 함께 섭취할 때 소화 장애를 개선하고 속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또한 생강은 면역력 강화에도 좋기 때문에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차에 우엉을 추가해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엉 당근. 당근과 우엉은 서로의 맛과 영양을 잘 보완해주는 식재료입니다. 당근은 비타민 어가 풍부하여 눈 건강을 보호하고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엉과 당근을 얇게 채 썰어 샐러드로 만들어 먹으면 상큼한 맛과 함께 영양을 한껏 챙길 수 있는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우엉 간장. 간장과 우엉은 일본 요리에서 자주 사용되는 조합으로 간단하면서도 깊은 맛을 자랑합니다. 우엉을 간장에 졸이면 우엉의 영양 성분이 더욱 잘 흡수되며 풍미가 깊어진 우엉을 밥 반찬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특히 간장에 약간의 설탕과 참기름을 더해주면 감칠맛이 배가 되어 밥과 함께 먹기에 최적의 반찬이 됩니다. 우엉 레몬. 우엉차에 레몬을 첨가하면 비타민씨의 함량이 증가하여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레몬의 상큼한 맛이 우엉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조화를 이루어 기분 좋은 음료로 만들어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디톡스 효과가 뛰어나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아침에 마시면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는 데 좋습니다. 우엉 사과. 사과와 우엉은 상큼하고 달콤한 맛이 잘 어우러지며 특히 샐러드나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사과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을 돕고 우엉과 함께 섭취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사과의 과일산은 우엉의 흡수를 돕고 둘의 조합은 장 건강과 피부 미용에 매우 유익합니다. 우엉 두부. 두부와 우엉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을 보호하고 우엉과 함께 조리하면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두부와 우엉을 간장 소스에 조리해 먹으면 건강한 저칼로리 식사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하고 맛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